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리가 즐거운 신선 간편식 팜앤쿡입니다. 자, 오늘의 쿠킹박스는 오징어 삼겹살 주물럭, 아니죠? 오리와 삼겹살 주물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쿠킹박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 삼겹살, 그리고 야채, 또 같이 싸 먹을 수 있는 쌈무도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자, 떡, 그리고 마늘 슬라이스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불을 켜시고 마늘 슬라이스 해드린 거를 먼저 기름을 두르지 않고 팬에 향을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3초만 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삼 주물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소스까지 다 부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저희들은 오삼 주물럭을 두 가지 맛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하나는 좀 핫한 매운맛과 또 하나는 매콤한 맛으로 준비해놨으니까 취향에 맞게 잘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오삼을 2분 30초 정도 자, 볶았습니다. 이렇게 미나리만 자, 따로 이렇게 빼놔 주시고 나머지 야채를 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도 버섯도 자, 이렇게 넣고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떡은 1분 동안 렌즈에 돌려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넣어서 자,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떡 넣고 1분 정도 볶은 다음에 미나리를 자, 넣고 자, 이렇게 한 두세 번만 돌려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